10절과 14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를 부르신 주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드디어 이제 예수님께서 성도들에게 찾아와 주셨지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찾아오셔서 이제 성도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뭘까요? 여기 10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렇게 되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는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슬람이 여인에게 오셔서 슬람이 여인에게 대화를 나누는 과정입니다. 바로 그 모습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제 우리들과의 대화를 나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대화를 나누시는데 이 말씀 안에 율법도 있고 구약교회도 있고 신약교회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약교회에서 이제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죄인됨을 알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이제 어디로 넘어오냐면 바로 예수님의 교회, 즉 복음으로 넘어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이제 일어나라. 그런데 일어나야 할 조건이 무엇이라고요? 비도 그쳤고 이제는 햇빛도 쬐고 들판에 꽃이 피고 많은 열매가 익었기 때문에 이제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율법, 즉 구약교회에서 신약교회, 성령의 시대가 왔다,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속히 일어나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일어나는 조건이 뭐예요? 이제 겨울도 지났지 않느냐, 그 얘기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사랑한 나의 자녀들아, 이제 우리가 추운 겨울이라고 해서 겉옷을 입고 움츠렸어. 그런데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꽃도 필 때가 되었고 겨울도 지날 때가 되었고 새도 울 때가 되는 봄이 돌아왔어. 푸른 초목도 이제 무성하게 자라날 거야. 이제 우리 한번 일어서자. 그리고 힘을 주시면서 속히 일어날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가 꽁꽁 얼어붙은 겨울에는 어떻게 돼요? 자꾸 숨게 되죠. 따뜻한 데로 같이 계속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의 영혼이 자꾸 얼어붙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꽃필 때가 되었고 새도 울 때가 되었고 푸른 초목이 있으니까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즉시 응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기록된 바 이날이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니까 그 은혜 베풀 때에 너희들은 돌아와서 구원을 받으라. 이날이 바로 구원의 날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속히 일어나야 돼요. 겨울이 좋아요. 조금 더 누울래요. 조금 더 잘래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생활 좀 많이 하잖아요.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 있고 출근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좀 늦게 일어났어요. 몸도 말을 안 듣고 날씨도 아주 춥고 그래서 좀 늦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나마 또 조금만 5분만 5분만 하는데 어머니의 그 달고 오묘한 소리가 들리죠. 어머니가 <laughs> 뭐라고 그래요? 빨리 일어나라! 회사 안 가니? 라고 아주 아주 달콤한 소리로 귓속에서 속삭여 주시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일어나나요? 더 이불 속으로 들어가죠. <laughs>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여기에 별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속히 일어나면 좋은데 갈수록 우리는 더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게 인생의 본 모습이에요. 우리의 본 모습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다는 것을 우리는 벌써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이 어리광을 부리고 신앙의 어리광을 부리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본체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주위에 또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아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잠시 잠깐 어리광을 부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리광이 이제 오래 가게 되면 갈라디아서 6장 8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육신을 위해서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구할 것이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추울 때 이불 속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신앙이 자꾸 땅 떨어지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너무 오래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속히 일어나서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발자취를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자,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만 따로 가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가기를 원하시나요?
여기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증거를 삼고 있습니다. 함께 가기를 원한다라고. 함께 갔는데 그 조건이 겨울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거기서 한 가지 빠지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냥 책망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한 자야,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가자라고 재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예배를 주시고 이런 걸 통해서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안내의 책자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예수님의 모든 흔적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순종의 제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다. 여러분, 비 오면 어때요? 비 오면 자꾸 우리 생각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자꾸 뒤로 가라앉게 되죠. 그리고 생각지 못했던 것들이 계속 생각이 생각을 물고 가고 물고 가고 물고 가서 내 자신을 조금 처량하게 처량하게 만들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어떤 노래를 불렀어요? 비 올 때 무슨 노래를 불렀어요? 우리 옛날에 어르신 선배 되신 분들, 우리의 한참 선배 되신 분들은 비 오는 날 그 초막집에 가서 무엇을 마셨어요? 그렇죠. 그것을 마시면서 또 안주는 뭐였죠? 네, 그렇죠. 빈대떡. 어시 잘 알고 있네요. 살아본 것 같아요. <laughs> 그것을 마시면서 젓가락을 가지고 상을 두들기면서 비 오는 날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하면서 이렇게 자신들의 한풀이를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 가족들을 보았을 때의 처량한 모습들을 그 술로 달래면서 이겨내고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국악이라든가 이 노래가 다 슬퍼요. 6.25 사변을 겪고 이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슬픈 노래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자랐지요. 그래서 비가 오게 되면 사람이 이렇게 뒤로 처지게 되어 있어요. 축 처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무런 생각이 없고 소망이 없어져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겨울도 지났고 이제 비도 화창한 날도 비도 그쳤기 때문에 화창한 날이 왔지 않느냐. 이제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이제 교회를 세우실 것인데 성령의 음성이 들리지 않느냐. 이제 우리 같이 가자. 같이 교회를 세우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죠? 저 개소리가 아니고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무화과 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포도나무에 꽃이 피고 향내가 발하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 같이 그곳으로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제 나오시게 되고, 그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흘러서 이제 교회를 세우실 것이고, 그 교회가 그 뜻을 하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포도나무로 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도 똑같이 포도나무가 되는 거고, 교회의 상징도 포도나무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 열매가 열리는 것이 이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교회를 세우시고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내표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들을 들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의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마태복음 3장인가? 마태복음 5장이죠. 마태복음 3장 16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 물에서 나오실 때에 비둘기가 하늘에서 내려오시면서 성령이 임하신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한 자와 내 기뻐한 자라. 이는 이제 너희들은 이의 말을 들으라. 이 사람의 말을 들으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여기 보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방구 소리가 들린다라고 하고 계시죠. 자, 보세요. 지면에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라고 하고 있어요. 비둘기의 소리, 즉 성령의 음성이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속히 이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조건을 붙이시는 것은 이제 겨울도 지났고 비도 그쳤다. 그러니까 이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속히 일어나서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 게으르지 말아라. 그리고 육신을 위해서 게으르게 심지 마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신앙도 어떻게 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에 의해서 심는 것은 바로 썩을 것을 구한다. 육신에 의해서 살지 말고 영생을 위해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생명을 얻는 일이 바로 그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속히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겨울과 비의 모습 속에서, 그런 꽁꽁 숨고자 하는 그런 모습에서, 자신의 신앙이 낭떠러지처럼 떨어져 있는 그 신앙에서 이제 새 봄이 왔듯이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혹시라도 이렇게 겨울과 같이 꽁꽁 얼어붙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믿음에서 다시 소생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이 겨울의 옷을 벗어버리고 비도 그쳤기 때문에 이제는 이 광야가 아니라 푸른 초장으로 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편 1절 1편에 말씀했던 것처럼 이는 시냇가에 심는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음과 같이 그 잎사귀가 푸를 것이고 그 열매가 날마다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살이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갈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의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 교회 내 한 공동체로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피값으로 말미암아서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이제 그 교회 안에서 공동체로 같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향기를 품는다는 것은 복음의 기쁜 소식이 교회를 통해서 널리 널리 퍼져나갈 것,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 말씀의 약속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어디서 하셨습니까? 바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죠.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에, 온 지역의 나라에 복음의 소식이 전해질 것이다 라고 그 향기를 품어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 포도나무의 특성을 잘 아시죠? 포도나무는 그냥 그대로 두면은 포도 열매가 자연스럽게 잘 맺어지나요? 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포도나무는요, 매 해년마다 그 포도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 벗겨줘야 돼요. 그 포도 껍질을 벗기지 않으면, 그 나무의 껍질을 벗겨주지 아니하면 그 다음 이듬해에 포도 열매가 탐스럽게 안 열려요. 그래서 포도나무를 껍질을 다 벗겨줘야 돼요. 자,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고난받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쓸모없는 나무, 포도나무에 비유해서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껍질을 벗겨야만이 그 열매를 맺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이 포도나무에서 껍질을 벗기시는 고난이. 그래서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했던 것처럼 이사야 53장에 나왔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포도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요한복음 15장으로 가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포도나무가 되셔서 그 껍질을 다 벗기신 거예요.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 고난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가지가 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접붙여졌어요. 본래 포도나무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양자됨으로써 포도나무에 젖을 붙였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가져가셔서 본체에다 젖을 붙였어요. 그래서 양자가 되는 것이고, 이제 그 포도나무의 소리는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갈라디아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9가지 열매인데 그 열매는 바로 사랑의 열매 한 가지라는 거예요. 나열만 온유의 열매, 절제 열매, 뭐 화평의 열매, 풍성의 열매, 뭐 다 이렇게 나열을 해놨지만 결국은 사랑의 열매 하나만 맺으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의 열매 하나 안에 9가지, 8가지 열매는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이 복음의 향기를 날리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바로 우리가 그렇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비둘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분명히 소드에서는 비둘기의 소리라는 것은 성령을 얘기했죠. 그렇다면 오늘 여기도 비둘기가 또 나와요. 자, 이것은 뭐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디로 갔어요? 낭떠러지에 숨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버렸어요. 자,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얼굴을 보고 네 소리를 듣기를 원하노라. 숨지 말아라. 나에게 와서 나와 대화하자. 나와 사귀자. 사랑의 말을 속삭이자. 은밀한 얘기를 하자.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 본체가 되시니까 그 본체께 나와서 같이 걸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는 늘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 그것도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 여기 오늘 이 짤막한 말씀, 이 10절에서 14절의 이 짤막한 말씀 가운데 무엇이 다 내표되고 있어요? 구약교회도 있고 신약교회도 있고 예수님도 계시고 성령님도 계시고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 교회 공동체도 있고 열매도 있고 다 있다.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분이 오늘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는 친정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열매가 있는 좋은 길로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도 예수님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보혜사 성령님의 하신 일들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앙의 겨울잠에서 일어나라. 이제 비도 그쳤다. 이제 그만하면 됐다. 더 이상 가지 마라. 이제는 소생할 시간이 되었다. 너희가 은혜 받을 만한 때 은혜를 받고 이날이 구원의 날이니 이제 일어나서 구원을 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썩어져 갈 것을 심지 마라. 썩어져 갈 것은 영원히 썩지만은 너희가 영생을 거둘 것을 심으면 그것은 평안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께 날마다 나와 고백하며 우리의 얼굴을 보여드릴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간절하게 우리를 통해 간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아직 빌 바를 모를 때에 성령께서 탄식하심으로 너희를 위해서 빌게 하신다라고 하시고 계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제 우리는 속히 일어나서 믿음의 행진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포도의 알맹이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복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본분을 잘 지켜나가면서 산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인도하심과 충만케 하신 은사로 채워주는 그런 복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샘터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을 잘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